안녕하세요. 또라는 또라의 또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달 전에 다녀온 필리핀 세부에서의 어학연수 썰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크게 제가 다녔었던 학원 소개랑 비용, 커리큘럼, 연수시 꿀팁을 방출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타투 작업하는 도중에 갑자기 두 달이나 어학연수를 간 이유는 호주로 워킹홀리데이 가기 전에 영어에 익숙해지고 자신감을 갖기 위해 간 거고요. 수입은 거의 제로였지만 후회 없이 다녀왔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경험이라고 생각될 정도로요.
Wow.
또라가 다녀온 세부 어학원은 세미 스파르타 학원 중에 굉장히 유명해요. 원장님과 운영진들이 한국분들이라 식단에 신경 많이 써보인 듯 했고 한식 비율도 높아 넘나넘나 맛있었어요. 학원 국적 비율은 대략 한국인, 일본인 30%, 대만인 20%, 아라비안 5%, 그 외 베트남, 중국인 5% 정도 되었던 것 같아요.
Wow.
비용은 그때그때 다르지만 저는 유학박람회에 가서 상담하면서 가격을 많이 내려달라고 쫄랐어요. 두 달에 2인실 기준 300만 원이 원가였어요. 또라는 90만 원 정도 깎았던 것 같아요. CIA 부원장님이 와 계셔서 직접 후려치기가 가능했답니다. 등록하는 유학원에 잘 알아보셔서 어디 어학원이 많이 깎아주는지, 몇 인실이 나랑 맞는지 잘 확인해서 등록하세요.
Wow.
보통 스파르타, 세미스파르타 학원들은 IELTS, 토익, ESL, 비즈니스 등 다 나눠져 있을 것입니다. 저는 speaking skill을 높이기 위해서 간 거기 때문에 ESL을 선택했습니다. 본인이 영어를 못하니 ESL을 하겠다? 레벨에 따라 결정하는 건 아니고 어학연수 간 목적이 다 다르잖아요. 난 이민과 유학이 목적이야 하시는 분들은 IELTS, 취업을 위해 토익 점수를 높여야 하겠다면 토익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수업의 강도와 모의 테스트의 빈도가 다 다르니 정확한 커리큘럼은 학원 홈페이지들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들은 ESL 수업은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하는 수업이었습니다. 하루에 1대1 수업은 총 4번, 그룹 수업은 3번, 셀프 스터디 시간은 2번이었죠. 이걸 하루하루 5일을 반복하잖아요. 첫 주는 적응하느라 진짜 힘들었는데 둘째 주부터 요령이 생겨서 조금은 편해집니다. 레벨 테스트를 통해 본인 레벨에 맞게 선생님과 반이 배정되니까 너무 긴장 안 해도 됩니다. 한 달 정도 다니시는 분들도 있지만 두 달, 세 달 길면 길수록 확실히 영어 울렁증도 없어지고 자신 있게 외국인 친구들과 대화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 성격이어서 하면서 내내 즐거웠는데 그 이유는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여행도 가고 식사, 술자리 모임들을 많이 가졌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주말에는 여행 많이 다니세요. 세부에서만 즐기는 액티비티 말고도 보라카이, 보홀, 팔라완 등 작은 섬으로 떠나세요. 정말 잊지 못할 추억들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액티비티 비용은 현지 업체 이용하면 한국 업체들보다는 반절 정도 저렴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신속함 같은 거는 포기하셔야 합니다.
학원들마다 시설과 제공되는 물품이 매우 다를 거지만 꼭 가져가야 하는 게 있냐 하면 전 드라이기, 수건, 물통, 샤워기 필터 헤드, 탁상 거울, 모기 퇴치제, 버물리 등입니다. 저는 대부분 안 가져와서 현지에서 수건이랑 욕실 실레와 세제컵 등 다 샀지만 저는 퀄리티에 둔한 편이라 굉장히 잘 썼습니다.
그리고 공부할 때 물론이지만 평상시에 일본인 친구들, 대만인 친구들이랑 대화 자주 하고 많이 친해지세요. 한국 돌아와서 종종 연락하는데 영어를 손에 놓지 않는 좋은 방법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법 공부는 조금씩 기본이라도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좀 더 좋은 수업 퀄리티를 위해서는 확실한 예습 복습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